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스기능사 자격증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더 많은 기출문제와 강의는 에듀채널에서 확인하세요. 이십칠 번 문제에서는 액화암모니아를 저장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통해 우리는 액체의 밀도와 용량을 이용해 질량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문제는 이렇습니다. 내용적이 삼백이십 리터인 용기에 액화암모니아를 저장하려고 한다. 이 저장 설비의 저장 능력은 얼마인가? 단, 액화암모니아의 정수는 일 점 팔육이다. 먼저 문제를 정확히 이해해야겠죠? 문제에서는 용기의 내용적이 삼백이십 리터라고 했어요. 그리고 액화암모니아의 밀도, 즉 정수는 일 점 팔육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정수란 단위 부피당 질량을 의미하는데 이 경우 일 리터의 액화암모니아가 일 점 팔육 킬로그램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볼까요? 설비의 저장 능력은 내용적에 액화암모니아의 정수를 나누면 됩니다. 즉 삼백이십 리터에 일 점 팔육을 나누는 거죠. 계산해보면 삼백이십 나누기 일 점 팔육은 백칠십이 점 영사가 나오네요. 하지만 문제에서는 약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으므로 선택지에서 정답은 삼 번 약 백칠십이 킬로그램입니다. 이십팔 번 문제는 한 가지 중요한 안전장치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바로 가연성 가스 누출 검지 경보장치입니다. 이 장치는 가연성 가스가 누출되었을 때 우리에게 경보를 울려 위험을 알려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경보장치는 어느 정도의 가스 농도에서 경보를 울리게 설정되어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 번 폭발 하한계 사분의 일 이하입니다. 그럼 이제 왜 이런 설정이 중요한지, 그리고 폭발 하한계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죠. 폭발 하한계는 가연성 가스가 공기 중에서 폭발할 수 있는 최소한의 농도를 말합니다. 즉, 이 농도 이상이 되어야만 가스와 공기가 섞였을 때 불꽃이나 불씨에 의해 폭발할 수 있는 위험이 생기는 거죠. 안전을 위해서는 이 폭발 하한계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경보를 받아 대처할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그래서 경보장치는 폭발 하한계의 사분의 일 수준에서 경보를 울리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실제 폭발 가능성이 있는 농도에 도달하기 전에 사용자가 경고를 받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만약 어떤 가스의 폭발 하한계가 사 퍼센트라면 경보장치는 일 퍼센트의 농도에서 경보를 울리게 됩니다. 이 설정은 실제로 화재나 폭발과 같은 사고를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경보 농도가 너무 높게 설정되어 있다면 경보가 울리기 전에 이미 폭발할 수 있는 상황에 이르게 될 수 있고, 반대로 너무 낮으면 잦은 오경보로 인해 사용자들이 경보를 무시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폭발 하한계 사분의 일 이하라는 기준은 안전을 유지하면서도 효과적으로 가스 누출을 감지할 수 있는 합리적인 기준으로 설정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구 번 문제는 시안화수소 충전과 관련된 문제의 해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시안화수소를 한 용기에 충전했을 때 육십 일을 초과하여 보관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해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순도와 착색이라는 두 가지 요소입니다. 문제에서 제시된 네 가지 옵션 중 정답은 바로 이 번 순도가 구십팔 퍼센트 이상으로 착색되지 않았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번이 정답일까요? 먼저 시안화수소는 매우 독성이 강한 화학물질로 안전한 취급과 저장이 필수적입니다. 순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불순물이 적기 때문에 반응성이 더 안정적이고 저장 기간 동안 안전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순도가 구십팔 퍼센트 이상인 경우 시안화수소는 상대적으로 순수한 형태로 존재하게 되며 이는 장기간 보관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착색되지 않았다는 것은 불순물이 추가적으로 들어있지 않음을 의미하며 이는 시안화수소가 오염되지 않았음을 나타냅니다. 반면에 착색된 시안화수소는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저장 기간 동안 화학적 안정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순도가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며 착색되지 않은 시안화수소가 육십 일 이상 안전하게 보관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조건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순도와 착색 여부는 시안화수소의 저장 기간과 안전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번 문제에서 우리는 순도가 높고 착색되지 않은 시안화수소가 장기 보관에 적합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스기능사 자격증에 대한 샘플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에듀 채널에 가시면 가장 많은 기출문제와 오디오 강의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